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. 이건 제 계정이고요. 두 개는 따로 있어요. 한번 해볼게요. 팀난, 배- 저는 자신있게 상남자답게 배틀요요 하겠습니다.
그러겠지. <laughs> 캐릭터 뭘로 할 건데? 그래서.
뭐 하지 마.
응, 알았어. 걱정 마.
안녕하세요. 해볼게요.
근데 그거 무슨 게임이야?
이거 물감, 물감, 물감 게임.
브로스타임.
브롤스타즈랑 브롤스타즈 짝퉁 게임.
야, 이제 가자. 그만하고 가자.
걱정 마. 말 좀 마. 그거 그렇게 누르면 돼?
그럼 나 집 간다.
응, 잘 가. 유나, 우리 둘이 영상 찍어? 내가 방금 손 가렸어. 나 어떡하지?
괜찮아. 다시 찍으면 돼. 아니면 그냥, 그냥 해, 그냥 해.
오케이, 알았어.
그냥 해.
그냥 할게요.
자, 이제. 와, 둘 다 동시에 죽었어. 어떤 녀석.
오, 수영, 박수영!
뭐?
나 최종의 이 지담이라고.
난 이 지담이다.
아니, 내, 나야.
내 이 용용이잖아.
이 용용이가 아니라, 이 지담이에요.
용용아.
너 이 용용이라며, 너가.
어. 일단은 영상 찍고 있어.
야, 너가, 너 내가 불쌍하니까 죽, 죽여줄까? 너 죽여줄까, 살려줄까?
죽어주.
살려줄까, 죽을까? 죽어, 그냥.
죽여주세요.
죽여줄게.
야, 영상 찍었는데 그렇게 나쁘게 하면 안 되지.
죄송합니다.
<laughs>
광고예요, 이건.
야, 우리 가자.
자, 하긴 하네요.
이제 끝. 끝. 그만 찍어.
끝이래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